Last night we had something. Tonight I'll be guessing, but I don't really have a case. You don't have to mention, you just like their attention. It's written all over your face.
야,
I don't wanna play the quiet type when I'm near you.
와. <laughs> 믿음의 수배 lunker.
Reading old messages on my phone every time I see you.
그래서 야, 금강배스 왔습니다.
Tell me, is this part of an act just to keep your image intact?
어, 힘들습니다. 야, 참.
If you think that strategy's smart, I'm not gonna defend my beating heart.
아, 야, 아까보다 진짜 돼 보입니다. 나이스.
Defend my beating heart.
야, 야, 오, 힘쓰는데, 와, 에이스. 아, 으쌰. 우와, 첫 번째부터 lunker인가. 우와. <laughs> 믿음의 수배 lunker. 야, 대박. 우와. 우, 올해 첫 와수걸이네요. 와, 야, 사 자 후반 육 자 돼 보입니다. Nice. 이천이십일 년 첫 마수거리. Nice. 아, 여긴 청호지입니다. Nice. 역시 이 어시스트 hook에 걸렸거든요. 스피너베이트 하실 때 이렇게 어시스트 hook 하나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Nice. 믿음의 수배. 우와, 빵 좋다. 청호지배스. 사십구 정도 나오네요. 아, 아쉽다. <laughs> 오자 일 센티미터 모자라네. 어쨌든 nice. 청호지배스. 어, 힘 좋다. Nice.
끝이야.
아. 삼 자, 삼 자 정도 되는 배스인데요. Freerig가 나왔습니다. 허구와. 이야, 배가 빵빵하네요. 산란 준비하는 배스인 것 같습니다. Nice. 왔어. 아, 왔어. 이야, 금강배스 왔습니다. 오, 힘 좋습니다. 이야, 우와, 우와, 와, Good size.
Busted!
으쌰. 와, 야, 첫 수부터 사자가 나오네요. 이야, 금강배스 죽입니다. Nice. 아, 치, 차, 야, 좋다. 치, 아, 야, 힘 좋네. 어우, 그치. Nice. 그렇지. 어, nice. 자, 네. <laughs> 그러게요. 지나가다 던져봤는데, 어휴, 첫, 첫 수에 나오네.
네, 좋네요. 오자마자 바로 그냥
<laughs> 그러니까 여기 바로 앞에 던졌는데.
왔다 갔다 했거든요.
예. 혹시 이거 드세요?
예, 이렇게 봐.
가, 가져가실래요?
좋죠.
예. 이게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 거지 맛있어요.
아이고, 나도 안동 때문에 한때는 연락이 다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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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휴, 고맙습니다. 근데 아니, 난 이거 좋아해요.
예, 드, 드세요, 이거. 예. 이거 매운탕이나 뭐 이런 거 잘, 잘해.
아니, 지금 오십 한 이, 삼? 안 되겠습니까? 한번 재볼까?
네. <laughs> 아우, 그냥 던지자마자 무네.
던지자마자 물었어요.
<laughs> 오십은 안 될 것 같고, 한 사십, 사십팔, 구?
그래요?
아니면 딱 오십?
지금 이게, 이게 사십오거든요?
네네.
기둥이가 여기 와야 되니까.
아니, 여기서 여기까지는 삼십이고 전체가 사십오니까, 예.
예. 전체가 사십오. 사십오, 오.
사십오 좀 넘네요.
예.
아, 큽니다. 나 여기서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 오, 또 빠진다. 오, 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못 들어가요?
오. <laughs> 들어?
잘 됐다고 가는데 뭐.
<laughs> 고맙습니다.